자, 7번 문제를 보시면요. 표는 질문에 따라 문화 접변의 결과 A에서 C를 구분한 것이고 옳은 거를 고르면 됩니다. 각각 동화, 병존, 융합 중에 하나이고요. 자, 지금 문제를 보시면 자문화 정체성이 보존되었는가? 라는 질문에서 C는 예라고 대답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것만 가지고는 사실 C가 무엇인지 파악하기는 좀 힘들 것 같고요. 지금 보시면 외래 문화 요소와 자문화 요소가 결합되지 않은 상태로 정착되었는가? 라고 물었을 때 여기는 예, 여기는 아니요 라고 답변이 나왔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외래 문화 요소와 자문화 요소가 결합되지 않은 상태로 정착하였는가 라고 했을 때 지금 예, 즉 다시 말하면 외래 문화 요소와 자문화 요소가 결합되지 않았다라고 되어 있으니까 이건 이제 문화 병존 아니면 문화 동화 중에 하나가 될 것이고요. 외래 문화 요소와 자문화 요소가 결합이 된 상태로 정착을 했으니까 이 아니오에 해당하는 B가 바로 문화 융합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다시 첫 번째 질문을 보시면 자문화의 정체성이 보존이 되었는가에서 문화 융합은 자기의 문화와 다른 나라의 문화가 만나서 제3의 새로운 문화가 형성이 됐고 그 안에 이제 자문화적인 요소도 들어가 있죠. 근데 이제 문화 병존과 동화 중에서 자문화의 정체성이 보존되는 건 문화 병존이 되겠죠. 따라서 C가 문화 병존이고 A가 문화 동화가 되겠구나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문화의 정체성이 보존되었는가 해서 동화는 아니오라고 대답을 할 것이고요. 융합에서는 예라고 대답을 할 것입니다. 자, 외래문화 요소가 자문화 요소와 결합되지 않은 상태로 정착되었는가에서 병존에서는 예라고 대답을 하겠죠. 결합이 된 것은 아니니까요. 병존에서도. 자, 그래서 1번 선지를 보시면 기역은 아니요, 니은은 예, 디귿은 예가 들어갈 수 있지요. 그래서 1번은 틀린 선지가 되겠고요. 2번을 보시면 가에는 기존에 없었던 새로운 문화 요소가 창조되었는가? 라는 질문이 들어갔을 때 동화에서 뭐라고 대답할까요? 새로운 문화 요소가 창조되었는가? 라고 했을 때 동화는 아니요 라고 대답을 할 것이고, 융합도 보시면은 창조되었는가 해서 융합은 예라고 대답을 하겠죠. 그 다음에 병존에서도 사실은 창조가 되었다라고 볼 수가 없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는 들어갈 수가 없고요. 시의 사례로 우리나라의 전통 다가와 서양 다가가 문화 병존의 사례로 함께 존재하는 게 들어갈 수가 있지요. 자, 그 다음 문화 동화는 병존에 비해서 다양성 보존에 유리하다. 병존은 두 개가 만나서 하나가 사라지는 거고, 죄송합니다. 동화는 두 개가 만나서 하나가 사라지는 것이고, 병존은 두 개가 만나서 둘 다 공존하는 것이니까 다양성 보존에 유리한 건 병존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구성원의 자발성에 기초한 문화 접변의 결과가 B는 A와 달리 구성원의 자발성에 기초한 문화 접변의 결과다라고 했는데, 여러분들 제가 여기서 밑줄 친 게 문화 동화냐 융합이냐 병존이냐는 결과에 따른 구분입니다. 그런데 자발적 문화 접변이냐 강제적 문화 접변이냐는 결과에 따른 구분이 아닌 양상에 따른 구분이에요. 따라서 아예 구분의 기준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문화 접변과 문화 접변의 결과와 문화 접변의 양상에 따른 분류를 이렇게 혼재해서 묻는 선지는 그냥 여러분들을 헷갈리게 하기 위해서 만든 선지입니다. 문화 융합이든 문화 동화든 자발적 문화 접변의 결과가 될 수도 있고요. 강제적 문화 접변의 결과가 될 수도 있지요. 따라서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